대대랑 사냥할 거고요. 자, 이거 대대랑 사냥하기 전에 모두가 보는 앞에서 지르고 성공해도 실패해도 아무 말 없이 바로 사냥 시작하는 걸로. 1억 8천에 샀어요. 지금 가격 많이 떨어졌는데 여전히 비쌉니다. 1억 8천입니다. 아니야, 스초 안 해도 돼요. 자, 피어싱을 한 개만 더 찍어도 5마리 공격. 딜이 중요한 게 아니고 5마리 공격 때문에 뚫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사실 여기서 이거 마스터 한들 딜이 뭐 미친듯이 막 2배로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라서 스초는 안 합니다. 업으로 때울 거예요. 네. 아, 위둥도 자리 구하기가 힘들구나. 와, 토요일 이 시간? 좀 나가 놀아라! <laughs> 아니, 이 시간에 사람이 너무 많은데. <laughs> 대대 마북으로 고통받는다고? 저는 일단 마북 실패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일단은. 근데 오늘 게 제일 비싼 거라서 사실 앞에 거는 다 실패해도 상관없어. 어? 나 출근해야 되잖아. 난 여기가 일이라고. <laughs> 왜 너만 직장이라고 생각함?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laughs> 자, 지송, 지송. 잠깐만, 선무님 직업이 뭐였지? 아, 표도. 아, 이거 풀파티네. 그러면 지금 4인 팟이에요, 4인 팟. 저 위둥 가면 피어싱 마북쇼로 시작하죠. <laughs> 자, 피어싱 들어가자. <laughs> 자, 피어싱 들어가겠습니다. 자, 70% 피어싱 1억 8천. 아! 샤샤샤샤. <laughs> 자, 피어싱 들어가자. <laughs> 나이스. <laughs> 와, 드디어 뚫었다. 스초 받고 30까지? 저것도 사실 나쁘지 않아. 일단 잠시만요. 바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어갖고 잠시만요. Sniping 잠시만, 잠시만. 아, 저 기분 너무 좋은데? 이거 한 번에 성공해갖고. 삐용! 아, 너무 오래 걸렸다 진짜. <laughs> 이게 무슨 개고생이야. 1억 8천 주고 샀는데요. 여러분, 제가 고점 매수 한번 이력 한번 쫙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미리 써놨거든요. 오래된 책 2,500만에 샀는데요. 현재 시세 40만원. 크보액 20 2,200만에 샀는데요. 현재 시세 30만원. 크보액 30 600만에 샀는데 현재 시세 150만원. <laughs> 지금 한 몇 주만 지나면 피어싱도 이렇게 될 건데 그래도 좋은데요. 네, 한 번도 실패 안 했습니다. 모든 마북 아직까지는. 근데 여기서 샤프를 실패한다면 <laughs> 차라리 다른 거 다 실패해도 샤프를 성공해야 되는데. 여러분, 근데 좀 반전이 있는데 지금 여기 꼭대기 사냥은 사실 피어싱 20 안 뚫어도 사냥 잘해요 원래. <laughs> 네, 여긴 5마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애초에 잘해. 저가 크보액도 226까지 뚫었고 딜이 꽤 세거든요. 지금 보면 딜이 아주 화려해요, 딜이. 네, 빨리빨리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프 해야겠지, 씨. 왜? 아, 근데 여러분 이게 3마리 사이즈 않는 이상 피어싱 쓰는 게 안 좋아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아직까지는 스트래프 또 써야 돼. 네, 피어싱은 아마 30 바로 뚫을 것 같아. 근데 피어싱은 레벨이 15가 돼야지 30북을 쓸 수 있어요. 아, 나 일단 좀 진정 좀 하고. 아, 샤프, 샤프, 샤프. 아, 네, 아.
아, 저 선무님께 좀 죄송한데 샤프 10이라서 <laughs> 누추한 샤프를 드릴 수밖에 없는데, 공수는 찍은 스킬이 많은 게 아니고 <laughs> 자, 레벨이 낮습니다. <laughs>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거라서. 네, sniping 삐용. 샤프하고 지금 피어싱 더 찍으면 되죠. 그리고 뭐 나중에 스킬 포인트 남으면 dragon pulse나 크보액 같은 것도 더 찍어야 되고. 일단 세 분 중에 잠깐, 이분은 레벨이 몇이야? 아, 150, 151.
또 왔어요. 이번엔 5,000원 올릴.
근데 여기 옥상은 젠컷만 제대로 되면 레벨이 낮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 여기 젠컷은 사실 레벨이 150씩이나 필요 없거든요? 여기서 혹시 조심스럽게 한번 물어볼까요? 혹시 젠 안 밀리죠? <laughs> 눈치를 좀 봐야 된다고. <laughs> 내가 뭐 딜은 나쁘지 않지만 레벨이 훨씬 낮거든요. 그래갖고 한 번씩 물어봐줘야 돼. 옥상이 젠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피어싱 미리 차지해. 어때? 개간지죠? 따다닥. 좋다 좋다. 팩 이소업 마렵다고? 아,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팩 퀘스트 깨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쵸? 그러게, 나 그거 안 깰라고 했는데 좀 필요할 때가 있네? 야, 이거 피어싱 최대 데미지 좀 한번 보자. 코니언에서는 4만씩 떴거든요? 동네 보호마스터보다는 여기 옥상은 잘 밀 거예요 아마. 근데 그게 있어. 폭풍의 시가 보이는 시각적인 폭력성이 굉장하거든요? 네, 그게 아무래도 속삭이다 보니까 시각적인 그런 게 엄청 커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딜을 떠나서 뭔가 달라 보이긴 해. 5분 한번 재볼까? 이거 사이다 끝나면 5분 한번 재볼게요. 한다! 쨍그랑! 5분에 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재야 돼, 빨리. 젠 나오기 전에 차징하는 거 너무 사기 아니냐고? 나쁘지 않아 보여요. <laughs> 네, 젠 나오기 전에 미리 차지하는 거 좀 좋은 것 같아. 지금 이럴 때 젠이 나오면 그치, 이럴 때 발사하고. 여러분, 그리고 저 10% 성공했습니다. <laughs> 요즘 재밌는데 메이플. <laughs> 네, 허리띠 10% 성공했습니다. 캬. <laughs> 피어싱 20 성공했습니다. 이거 위에다 써놔야 되는데 쉬는 시간에 쓸게요. 지금 개빡사냥 중이라. <laughs> 미리 차지하고 젠 되면 쟤 어디 가냐? 쟤 어디가? 아, <laughs> 돌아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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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미리 차지하고, 미리 차지하고 젠 되면 얘 끝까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이야. 이럴 때 따다닥. 아, 좋아요. <laughs> 잘 밀죠 그래도. 아, 따다닥. 아, 좋아요. <laughs> 좋아요. 위로 튀어나오면 세 마리 동시에 나오기 전에 날려가지고 이건 타이밍이 안 맞았고. 자, 경험치 65만 나왔습니다. 네, 아, 이거 참 고수 형님들이랑 같이 하니까 경험치도 맛있고. <laughs> 참고로 저는 지금 레벨이 가장 쪼렙이라서 들 먹은 건데도 이 정도 먹으니까 1층이나 2층은 몹이 많기 때문에 레벨이 높은 게 맞거든요. 아무튼 이 레벨에서 받을 수 있는 제네시스 쩔을 제외하고 되게 잘 받는 거 아닌가. 그래, 이 정도면 좀 빨려도 돼. <laughs> 미리 차지하기. 3마리 나오면 지금 아 밑에서 누가 밀린 거야? <laughs> 자, 여기 원래 한번 젠데 때 3마리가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아, 농담입니다. 피어싱 30 찍어도 strafe 고정이냐고요? strafe는 얘 평생 쓰는 거예요. 폭시야. <laughs> 평생 써요 얘는. 자, CNN 연우랑 데미지 차이. 그분 레벨은 180이 넘는데요. <laughs> 아, 당연히 데미지 차이 나야 되는 거 아니야? 다들 그걸로 눈이 좀 높아졌을 거야. 이걸로 좀 정화 좀 하라고. 이게 현실이니까. 약속 있어서 머리 한 거냐고요? 아니에요. 저 나가기 전에 샤워 한 번 더 할 거예요. <laughs> 얘들아 좀 씻어라. 좀 있으면 설날이니까 이제 씻어야 돼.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요. 새해 때 안 씻었지. 설날에 씻는다고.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벌써 25년임? 예예예, 씻어야 됩니다. 메랜 지지에 올라온 거 7분 전에 올라온 거를 제가 바로 귀 때려서 샀거든요. 심지어 그분 굉장히 쿨한 게 수작도 필요 없답니다. <laughs> 굉장히 쿨하신 분이야. <laughs> 피어싱 체감 솔직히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쪼렙이라 피어싱을 뚫었는데 지금 12라서 전혀 체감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뚫은 이유는 5마리를 때릴 수 있어서인데 이거 위용둥 옥상은 5마리가 없거든요. <laughs> 이따가 이거 사냥 종료하고 코니언 가서 조금 후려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면 체감 되거든요. 딜은 체감 안 돼요. 딜 40%밖에 안 올라가지고. 예, 퍼뎀 차이가 별로 안 나. 보호 expert를 내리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우리 봤잖아요 어제 영상에서. 보호 expert 이거 역체감 개쩔거든요. 지금 딜 봐. <laughs> 지금 strafe 딜 이렇게 박히는데 보호 expert 내리면요 딜 안 박혀요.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나 레벨 높아지면 sniping도 찍어야 되네. 야 이건 진짜 내가 지금 뭐 모냉번이니 모이즌이니 키울 때가 아니구만. 피어싱 30북은 어디서 뜨지? 이건 별로 안 비싸요. 확실한 건. 그건 별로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요. 파플라투스한테서 나와요? 그러면 사실 피어싱 30은 얻기는 어려운 건 맞는데 별로 안 비쌀 것 같은 게 파플라투스 많이 잡히잖아. 근데 거기서 피어싱 같은 거 나오면 사실 꽝 취급할걸요? 그래갖고 남아 돌 것 같아 매물이. 100이에요? 100? 100? 야이씨 너무 찬바 취급받는데? 꽝이야 꽝. 저 정도면 차라리 그냥 잡템 하나 나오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안 팔리니까. <laughs> 왜냐면 피어싱 30은 잘 안 팔리거든. 피어싱 20 뚫은 사람이 많지가 않았고 생각보다. 지금 1업 하면 뚫을 수는 있다. 그러면 그것까지 뚫고 깔끔하게 약속 갈까요? 약속 취소하자고? 아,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laughs> 나 당일 약속 취소 그거 진짜 죄악이라 생각하는데. 근데 그거 있잖아요. 아이 선생님들은 약속 취소되면 되게 좋아하잖아. <laughs> 우린 안 돼요. 우리는 침울해요. 여자 아니면 지금 날씨에 밖에 나가는 거 아니다. 지금 영상 1도인데요? 저 또 하남자가 또 <laughs> MBTI 누가 봐도 T라고요? 제가 방금 한 말에서 어떤 점에서 T 같았나요? T 맞긴 맞는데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데 T 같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남자 F는 재앙임. 아, 뭔 말인지 알아요. 예, 무슨 뜻으로 말한지 알아요. 아, 근데 너무 F인 것도 안 좋고 너무 T도 안 좋아 근데. 예. 자, 그러면 둘 다 있는 FT 아일랜드를. 아, <laughs> 명답이네요. 네, 둘 다 있는 FT 아일랜드를. <laughs> 와, 좋은 멘트 다 써먹어야지. 이제 저런 거 이제 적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이제 매붕이가 되는 거야. <laughs> 혹시 T가 좋으세요? F가 좋으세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둘 다 있는 FT 아일랜드를. 아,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laughs> 저 잠깐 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요. 집에 곰탕을 끓이고 있었는데요. <laughs> 곰탕 끓이다가 소개팅 나왔는데요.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가스불만 끄고 오시죠. <laughs> 아, 같이 집에? <laughs> 어? 집에 같이 갈래요? <laughs> 아, 그러네. 같이 집에 가면 해결되는 문제였잖아. 히히, 루어쩔 해드림. <laughs> Sniping 삐용은 누가 만든 거냐고요? 제가 만든 건데. <laughs> 제가 만든 건데요. <laughs> 그냥 어쩌다 보니까 나왔어요. 그리고 Explosion 삐용이 원조예요. <laughs> 사실 Explosion 삐용이 더 맛있지 않아요? 예, 이게 짭이에요. 그리고 나 어떤 사람이 댓글로 아니 이 사람은 왜 4차하고도 3차 씀? 이랬더니 어떤 사람이 댓글로 <laughs> 본매도 6차하고도 4차 쓴다. <laughs> 맞네. 본매는 6차하고도 4차 쓴다고. 아니 이게 전직을 한다고 무조건 다음 걸로 쓰는 게 아니거든. 지금 신 끝났으니까 이번 타임 끝났습니다. 벨트 이거 꿀팁이 있어. 여기서 이거 쓰고 가야 돼. 쓰고 가야 돼. 그리고 피어싱도 이거 프리저도 소환하고. 근데 이거 priest들은 어떻게 잡아요 얘들? 매직클로로 잡나? 그 샤이닝 레이로 잡나? 법사 걱정은 딱히 안 하셔도. 아니 궁금하잖아. <laughs> 우리 다 깐부잖아요. Priest 없이 사냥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 너무 냉정하다. <laughs> 팥빙수요. 허리띠. 오, 벨민 60%. 나 이거 지금 지를게. 자 여러분, 이거 저 벨민 10% 성공한 거거든요? 이거 60% 지를게. 뾰로롱. 이번 이벤트 좋아서 뻥캐 만드는 중이에요. 레벨 낮은 그 캐릭터 잘 오르나요 경험치? 50까지 프리 패스라고? 이거 1시간마다 할 수 있잖아 심지어. 인파이터는 그냥 1부터 키우고 초보자를 하나 개 키워놔서 30까지만 해놓을까? 그러면 해적 2개 키운 <laughs> 어차피 1렙은 해적 똑같잖아. 1부터 30까지는. 그걸 두 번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아 맞네. 해적도 HP 증가량 스킬이 있어서 30 미리 키워놓으면 손에. HP 증가량 스킬이 1차에 없지 않아요? 인파이터 2차 때부터 있는 거잖아. 저 아무리 그래도 매박사인데 저 해적도 키웠는데 어릴 때 이거 2차부터 있네요. <clears throat> 캡틴 키웠을 때 그런 스킬이 없었거든. 신규 생성 캐릭 대상 이벤트 할 것 같아서 전 미리 안 하려고요. <laughs> 야, 그런 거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자, 인파 2차에 있어서 인파 똥꿀인내 났던 거 맞음. 여러분, 제가 또 해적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2007년 겨울에 해적을 키운 적이 있었죠. 그때 제가 건슬링거 키웠는데 그냥 해적 전체가 1, 2차가 다 쓰레기예요. 네, 이건 부정을 못하겠습니다. 1, 2차가 그냥 다 개쓰레기입니다. 3차 때는 사실 둘 다 쓸만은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발키리가 그나마 낫고요. 버커니어는 <laughs> 둘 다 4차는 좋습니다. 둘 다 4차는 좋은데 거기까지 버티기 진짜 힘들거든요. 결국 잘 생각하고 하셔야 됩니다. 신규 직업이라고 다 센 게 아니야. 와, 명왕 레일리가 옛날 이야기한다. 술을 한 잔 걸치며. <laughs> 인파이터 사냥 어떻게 하냐면 backspin blow double upper, <laughs> backspin blow double upper, screw punch <laughs> 계속 그렇게 사냥하거든요. 그래갖고 뇌빼기 하고 싶은 분들은 인파이터 키우면 안 돼요. Gunslinger Invisible Shot이 애매하게 좋았던 기억이, 아, 애매하게 좋지 않아요. 그냥 구려요. 자, Invisible Shot은 뭐냐면요, 전체 공격기인데 범위가 일단 앞으로 되게 좁고 위아래로 은근 넓기 때문에 제가 그래가지고 Invisible Shot을 마스터하고 마가티아의 아이언 뮤트에서 썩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거기가 매크로가 되게 많아가지고 자리 찾기 되게 힘든데 거기서 뭐 자리 찾으면 꽤 준수하진 않고 그냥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죠. 딜 별로 안 세고 3마리 때립니다. 3마리. 캡틴이 나이트로드 DPS 이기는 레벨이 160인가. 일단 저 말이 왜 나오냐면 캡틴이 보스전에서 엄청 세긴 하거든요. 4차를 하면. 근데 나이트로드도 이기는 구간이 있어요. 그 정도로 엄청 세긴 한데 그냥 근데 육성 난이도로만 따지면 사실 나로가 <laughs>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캡틴도 엄청 세긴 합니다. Battleship Cannon, Battleship Torpedo 이거 두 개로 아주 괴물이긴 해요. 4차 되면 기동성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몬스터 라이딩이랑 그 배 타는 거랑 다 컨트롤 따로 해야 됨. 캡틴도 그 속삭이가 있긴 하잖아요. Rapid Fire라고. 그게 멋있어요. 딜은 모르겠고 멋있어요. 네. 시그너스도 직업별 평가 가능한가요? 나가주세요. 에레브의 광이나 껴라! 그리고 제가 시그너스 키웠던 직업이 그거밖에 안 키웠어요. 스트라이커밖에 안 키워가지고 다른 거 잘 몰라 그냥. 캐논 슈터 인정하시나요? 아니 캐논 슈터는 빅뱅 후잖아요. <laughs> 에헤이 진짜 이러지 맙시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미녀인데? <laughs> 미녀인데요? 137 찍으면 피어싱 30 도전하는 건가요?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레벨업하고 피어싱 15개 찍고 피어싱 20 젠컷 안 되나요? 지금 이 자리는요 젠컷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지금 네스트 골렘 한 마리에 뉴트 주니어 두 마리가 둘 다 변신이라서 여긴 젠컷이라는 개념이 없어. 이 자리는 얘네를 한번 죽이고 올라오는 것까지 또 기다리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대대님 사냥 장면 한 번만 가능할까요? 아, 이따 사냥 시작하고 잠깐 보여드리는 걸로 하죠. 아, 이거 내려가서 구경하면 민폐야 사실. 아닌가? 지금 물어볼까? 대대 사냥 장면 살짝만 보여줘도 될까? Sweet하게 물어보기. 자, 들어가자. 자, 자, 자. <laughs> 자, 믹서기 히어로. 자, 자, 좋아요. <laughs> 이야. 자, 어콤 30, 브렘 30 아닌가요? 이야. <laughs> 씨. 아, 저 믹서기야, 믹서기. 예, 예. 아, 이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거 민폐다, 이거. 사실 5마리를 모으려는 수작이었는데, 4마리밖에 안 되네. Dragon Pulse! Ice Shot. 5마리, 5마리. 딱, 딱, 48,000 뭐야?
몹이 많을수록 세지는 기술이 있다. 48,000 딜뜸. 예, 한번 말해주고. <laughs> 와, 디디 억바 감사합니다. <laughs> 신궁 개사기다. 억바 감사합니다. <laughs> 정작 사기라고는 하지만 하진 않는. 지금 근데 이렇게 사냥하면 사실 적자가 아예 안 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전사는 시간당 적자 200에서 300 난다고 사실 궁수는 그 정도는 나진 않아요. 131 8붕입니다. 남둥 기준 쭈쭈바 시간당 40개 먹습니다. 우리 팔붕이는 뭐 <laughs> 우리 팔붕이는 적자 안 나는 거 유명하죠. 고생했잖아. 우리 같은 팔분신 맞죠? 우리 아직 친구지? <laughs> 대장, 저희 저번에 파풀에서 먹은 피어싱 30 하셨어. <laughs> 오! 오, 좋아요. <laughs> 뭐야, 대대가 피어싱이 있나 본데? 아, 파풀에서 나왔나 보다. 왜? 그냥 준다고? 그렇게 못하겠음. <laughs> 장비창을 비워버렸어. 레벨업 하자마자 바로 쓸게요. 의문의 보따리 이거 풀면 뭐야? 이거 뭔가 몬스터 나올 것 같은데? 오, 뭐야, 뭐 발로 나와? 발로 나와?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 잠깐, 어디가? 어디가? 잠깐만, 아니. <laughs> 자, 주황버섯 돼지. <laughs> 응, 내디. 아, 나 얘한테 sniping 썼어. <laughs> Sniping. 자, 가자. Sniping. 삐. 감사, 감사. 갈까요? <laughs> 자, 가자. 피어싱 30북. 오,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운 좋다, 나. <laughs> 끝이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리 있나? 좀만 싸보고 싶은데? 아, 아니, 자리가 없어, 자리가. <laughs> 채널 변경을 못하겠잖아. 야, 5만 뭐야? 5만 봤어요? 어? 그냥 여기서 하자. 코니언까지 갈 필요 없어. 여기가 몹이 더 많잖아. 아, 비켜봐, 얘 비켜봐. 아, 얘, 잠깐, 얘네 방어 버프 걸면 안 되는데?
49,000, 47,000. 5마리 있으면 4만 잘 뜨는데? 자, 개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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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많다. 너 저리 가, 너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드래곤 펄스! 가자. 5만 또 떴고. 가자. 43,000, 52,000. 딜딸. <laughs> 아이, 좀 말 좀 이쁘게 좀 하면 안 돼? 딜딸이라니. <laughs> 53,000. 꼬챙이 가 보느라 심심하진 않겠어요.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이게 게임을 하는 이유는 재밌어야 되거든요. 일단 재미는 확실해. 오호호호호. 55,000 떴어. 55,000 떴어. 아, 이거 미니맵 빼면 잘 안 보였는데 맨 뒤를 봐야 돼. 53,000. 숫자로 흥분되는 방송은 처음이에요. 매분쿤! 총총.